루마니아에 있는 한 사격 연습센터. 여기 한 남성이 선수들에게 한국에서 좋은 경험을 하고 즐기며 놀다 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을 듣던 선수들은 왜인지 모르게 표정이 좋아 보이지 않는 모습인데요. 한 선수가 굳이 한국으로 가야 되는 거냐며 조용히 혼잣말을 꺼냅니다. 며칠 후 한국 공항에 도착한 선수들은 공항 내 어느 한 곳에 의료 가운을 입고 있는 사람들과 수많은 사람들이 줄지어 있는 모습에 무슨 일이 생긴 건지 의아해하며 그곳을 살펴봅니다. 이윽고 선수들 모두 어딘가를 보며 눈이 휘둥그레지는 모습인데요. 과연 이 외국인 남성들은 무슨 일을 겪은 것일까요? 루마니아 남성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루마니아 아마추어 사격팀에 소속되어 있는 디누 리파티라고 합니다. 제가 소속되어 있는 팀은 프로 레벨의 사격팀은 아니지만 아마추어권에서는 가장 유명한 팀으로 유망주를 발굴하고 몇몇의 선수들은 대회에서도 종종 좋은 성적을 거두는 편인데요. 그런데 얼마 전 포상휴가를 내걸었던 대회에서 선수 한 명이 우승을 하게 되면서 저희는 한국으로 여행을 떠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국 여행을 추진한 건 저희 팀을 후원하고 있는 대표님이었어요. 한국에 가게 된다면 좋은 경험을 하고 올 수 있을 거라며 즐기다 오라는 말과 함께 말이죠. 사실 팀에서 비용을 전액 지원하지는 않았기에 모든 선수들이 같이 갈 수 있는 건 아니었지만 티켓값과 숙소 지원을 해주는 것만 해도 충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저에게는 다소 낯선 나라였는데요. 루마니아와 멀리 떨어져 있는 한국을 굳이 비싼 티켓값을 주고 왜 가는 건지, 그 비용이라면 더 좋은 곳을 많이 갈 수 있을 텐데 하고 생각하며 이해할 수 없었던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한국이 다른 아시아권에 못 사는 나라들과 비슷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한국에 가기 전까지 제가 아는 것이라곤 최근에 뉴스에서 본 한국산 무기를 수입한다는 이야기뿐이었죠. 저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선수들 또한 한국에 대해 자세하게 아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고, 그래도 몇몇 선수들 사이에선 아시아권에서는 한국이 유명하다는 의견이 대부분이었어요. 그런데 제가 한국에 오고 나서 제일 처음 놀랐던 것은 어째서인지 한국의 공항이 루마니아에 있는 공항보다 훨씬 세련되고 현대적으로 발전되어 있는 공항의 모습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공항 천장에는 곳곳에 난방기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었어요. 루마니아에서 인터넷으로 검색하고 왔던 한국의 날씨는 분명 제법 쌀쌀한 날씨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공항에는 전혀 춥다는 느낌을 받지 않았으니까요. 일반적으로 루마니아의 공항은 아무리 덥거나 추워도 공항 내에 냉난방을 한다는 건 생각조차 해본 적 없는 이야기인데요. 하지만 놀랍게도 한국의 공항은 천장에서 따뜻한 바람이 나오고 날씨가 더워지면 시원한 바람이 나오는 시스템 냉난방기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기업에서 운영한다면 절대 이런 시스템을 사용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기에 분명 정부가 운영하면서 공항에서 좋은 이미지를 심어준다고 생각했죠.
더욱 신기했던 것은 공항 내의 한 곳에는 의료진으로 보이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곳에서는 무료로 간단한 건강검진을 진행했다는 건데요. 당연하게도 한국인들을 위한 시스템으로 알고 있었지만 한국인들뿐만 아니라 해외에서 입국한 그 누구라도 무료로 건강검진을 받아볼 수 있었습니다. 원한다면 간단한 신체검사도 할 수 있었는데 루마니아에서 시력검사만 하려고 해도 이만 원이 넘는 큰 돈을 지불해야 하는데 이곳에서는 그 누구나 무료로 받을 수 있다는 것이 믿기지 않았어요. 저와 제 동료들은 무료로 받을 수 있다는 사실에 너도 나도 건강검진을 받았는데요. 체계적으로 운영이 되어 있다는 걸 한눈에 봐도 알 수 있었고 특히나 건강검진을 하고 난 뒤 결과를 오래 기다릴 필요 없이 검사 결과가 나왔고 심지어는 건강검진을 받으며 작성한 휴대폰 번호를 통해 자동으로 결과가 전송된다는 사실이었죠. 그랬기에 많은 사람들이 건강검진을 받는 모습을 봤음에도 줄이 밀리지 않고 빠르게 처리하는 한국인 의료진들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아이티 분야가 뛰어난 루마니아에서 살아온 저에게도 이런 식으로 일 처리를 한다는 방식은 놀라웠고 미래에 살고 있는 나라에 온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루마니아는 아이티 강국으로 발돋움하기 위해 엄청난 투자를 진행하였고 지금은 유럽 내 가장 빠른 인터넷 속도뿐만 아니라 인구수에 대비해서 최고의 기술자들을 보유하고 있어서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 한국은 다른 차원의 레벨에서 살고 있었어요. 건강검진을 받은 주위의 동료들은 공항의 이곳저곳을 보더니 한국이 가난한 나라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나 돈이 많은 나라였냐며 놀라워했고 몇몇의 동료들은 그 나라의 얼굴이라고 말할 수 있는 공항만 그럴싸하게 꾸며놨을 수도 있다며 믿지 못하는 동료들도 있었죠. 하지만 대충 비교를 해봐도 루마니아에 있는 공항보다 압도적인 규모를 자랑했고 곳곳에 최신식 시스템들과 공항 내부는 냄새조차 나지 않고 쾌적하기까지 했는데요. 공항 내의 다른 관광객들은 여유로운 표정을 지으며 그 누구도 소매치기에 걱정이 없다는 듯 행동하는 모습까지 보이고 이상행동을 하는 사람 역시 단 한 명도 보이지 않았어요. 심지어는 공항철도를 타러 이동하는 중에도 버려진 쓰레기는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시민의식이 높다고 자부하는 루마니아에서도 공항 내부는 깔끔하지만 내부를 벗어나면 쓰레기가 보이기 마련인데 한국인들은 이러한 사람들이 단 한 명도 없는 것인지 아니면 누군가 아무도 모르게 매번 관리하는 것인지 가는 길은 너무나 청결했죠. 후원해주신 대표님께서 왜 한국으로 가서 좋은 경험을 하고 즐기고 오라고 하셨는지 숙소가 있는 서울로 이동하면서 이해가 되기 시작했는데요. 서울의 풍경은 제가 사는 곳인 루마니아의 풍경과는 사뭇 다른 현대적인 높은 건물들이 즐비했고 도심의 인프라 시설이 대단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숙소에 짐을 풀고 동료들과 서울의 길거리를 경험해 보기로 했고 거리를 걷던 중 도로 한복판에 알 수 없는 시설이 있는 것이 눈에 들어왔어요. 신기하게도 그것은 버스 정류장이었는데요.
버스 정류장이 도로변이 아닌 도로 중앙에 위치하고 있었고 버스는 전용 차로가 따로 있어서 그곳에는 버스만 이동하는 것을 보았어요. 버스 정류장이라고 하기엔 제가 알고 있던 버스 정류장과는 너무 다른 모습이었고 마치 그곳은 작은 카페를 연상시키는 듯 보이며 안으로 들어가니 공항과 마찬가지로 따뜻한 바람이 나오고 핸드폰을 충전시킬 수 있는 기계와 편하게 쉴 수 있는 의자가 있었어요. 버스가 언제 도착하는지 정확한 시간과 알림음까지 들려오고 시간과 온도를 나타내는 디지털 표시판도 있었습니다. 저와 동료들은 너무 신기해서 버스가 정말 시간에 맞춰 오는지 기다리니 남은 시간이 영 분으로 바뀌자 저 멀리서 버스가 오는 걸 보았죠. 시스템도 시스템이지만 이런 공간을 깨끗하고 청결하게 사용하는 것이 더 신기했는데요. 아마 루마니아였다면 이 공간은 노숙자들이 전부 점령했을 겁니다. 이곳에서 평생 살 수 있을 정도로 아늑한 공간이었고 무더운 여름이 되면 따뜻한 바람이 아닌 시원한 바람으로 나오는 걸 알았어요. 도로 중앙 한복판에 이런 시스템을 설치하고 버스 전용 차로를 만들어내면 차가 아무리 많아도 버스 차량 흐름은 원활하게 운행될 것이며 그로 인해 약속한 시간에 맞춰 버스가 도착하는 안전한 시스템들을 만든 한국인들이 정말 똑똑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길을 걷다 보니 목이 말라서 근처에 보이는 편의점에 들어가니 편의점 역시 난방을 하고 있던 것인지 따뜻하더군요. 한국인들은 전부 다 돈이 많아서 이렇게 살고 있는 것인지 어딜 가나 난방을 하는 것이 신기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어느 한 카페에 들어가서 동료들과 이야기를 하며 휴식을 취하고 있었는데 한참을 이야기하다 보니 어느 순간 밖은 어두워지기 시작했는데도 저와 동료들 모두 시간이 늦었다는 것을 인지하지 못했는데요. 문득 한 동료가 시계를 보더니 화들짝 놀라며 우리 너무 늦게까지 나와 있는 것은 아닌지 걱정하는 말에 시계를 보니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어요. 늦어도 일곱 시 정도가 됐을 거라 생각했던 시간이 무려 아홉 시가 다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카페를 영업할 줄 몰랐고 카페에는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존재했으니까요. 거리에도 환한 불빛들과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걸어 다니고 있으니 시간이 늦은 시간이라고 생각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카페에 있다는 게 신기하기도 하고 궁금해서 점원에게 몇 시까지 영업하는 것이냐고 물어보자 이곳은 이십사 시간으로 운영되는 카페라고 말을 해왔어요. 처음에는 저와 동료들 모두 무슨 소리를 하는 것인지 이해를 할 수가 없었죠. 세 번의 똑같은 질문을 하고 똑같은 대답을 듣고 나서야 내가 들었던 말이 맞구나라는 걸 인지했어요. 카페뿐만 아니라 음식점이나 각종 시설들이 이십사 시간으로 운영되는 곳은 많고 심지어는 그런 곳에서 배달도 시간에 상관없이 해준다는 말을 듣고 저희를 놀리려고 말을 하는 건지 아니면 정말로 이 말이 사실인지 확인해보고 싶어졌어요. 카페 점원분은 한국의 배달 앱을 알려주며 저희가 묵고 있는 숙소를 물어보더니 주소를 지정을 해주었죠.
그리고 한 동료의 카드로 결제 설정을 해주고 간단하게 사용 방법을 알려주며 사용하다 모르겠으면 누군가 올려놓은 영상을 알려주며 따라하면 된다는 소리를 했어요. 저희처럼 이용해 보고 싶은 외국인들을 위해서 누군가가 영상을 제작해놨더라고요. 감사하다는 인사를 전하고 숙소로 돌아오면서도 아직까지도 거리에는 수많은 불빛들과 사람들이 거리에 돌아다니고 있었고 늦은 시간임에도 전혀 위험하지 않다는 생각을 했어요. 숙소에 돌아와 동료들과 몇 시에 배달을 시켜야 할지 고민을 했는데요. 너무 늦은 시간까지 버티는 건 힘드니 새벽 한 시가 되면 배달을 시켜보자는 소리에 한 시까지 기다렸죠. 그리고 직원이 추천해준 양념치킨을 두 마리 시켰는데요. 주문을 하고 나서도 정말로 오는 걸까 반신반의하며 기다리고 있던 그 순간 분명 시간이 삼십 분도 안 되었는데 배달이 왔다는 알람이 울렸어요. 문을 열어보니 문 앞에 치킨만 놓여 있을 뿐 배달원은 이미 떠나가고 없었죠. 이렇게 빠르게 배달을 한 것이라면 미리 치킨을 튀겨놓은 거라 생각했는데 치킨 박스를 오픈하자 엄청난 열기가 올라오며 지금 막 튀겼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저와 동료들 모두 출출했었는데 맛있는 냄새가 풍겨오니 참지 못하고 바로 먹었죠. 배달 음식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치킨을 잘 튀겨서 육즙이 흘러나오고 양념의 맛은 천상의 맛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완벽했습니다. 살면서 제가 먹었던 모든 음식 중에 단연코 최고였으니까요. 정말 믿기지 않는 상황에 한국 여행의 기대감은 최고조로 올라왔습니다. 다음 날이 되어 한국의 도심 곳곳을 돌아다니며 한국이 얼마나 잘 사는 나라인 줄 알 수 있었는데요. 도심 한복판에 천이 흐르는 아름다운 곳에 수많은 한국인들이 여유를 즐기며 휴식을 취하고 있었고 날이 어두워지자 그곳에 환한 불빛들이 가득하며 아름다운 공간을 연출했죠. 한국의 치안이 얼마나 훌륭한지 그곳의 사람들을 보며 느낄 수밖에 없었는데요. 밤이 늦었는데도 가족들과 나온 아이들이 무리를 지어 행복하게 웃는 모습이었고 그 상황을 누구 하나 이상하게 보는 사람은 없었어요. 가족들은 아이를 지키는 느낌이 아닌 누구도 자신의 아이를 해칠 거라 생각조차 하지 않는 듯 어른들은 어른들끼리 이야기하며 놀고 있고 아이들은 저 멀리 뛰어다니며 놀고 있었죠. 세상에는 이런 유토피아 같은 나라가 실제로 존재했다는 생각이 들며 그동안 루마니아가 최고로 살기 좋은 줄 알았던 제가 부끄러워졌어요. 안전하다는 걸 알고 난 뒤부터는 늦은 밤에도 동료들과 돌아다니기 시작했는데요. 길을 걷던 중 사격을 할 수 있는 상점이 눈에 들어왔죠. 저와 동료들은 누구 하나 이야기하지 않았는데 전부 그쪽으로 달려갔어요. 실탄은 아니고 비비탄으로 맞추는 사격장이었는데 도심 한복판에 이런 문화를 즐길 수 있다는 것도 신기했지만 옆에서 사격을 하고 있는 한국인의 모습을 보니 꽤나 정교하다는 걸 알 수 있었죠. 사격을 하고 있는 사람은 한국인 여자였는데도 생각보다 표적에 잘 맞추는 걸 보고 저와 동료들은 환호하며 칭찬을 해주었어요. 그러자 부끄러웠는지 같이 놀러온 친구들 뒤로 숨는 모습이었죠.
체험을 해보려고 주인에게 물어보던 도중 사격을 했던 여자의 동료로 보이는 한국인 남자들이 게임비 내기를 하자며 도발을 하더군요. 그 순간 동료들은 서로 쳐다보며 웃을 수밖에 없었죠. 아무리 아마추어 팀이라지만 사격선수한테 일반인이 사격으로 내기를 하자고 하니까요. 동료들은 이 사실을 숨기며 서로 웃기 바빴지만 사격을 시작하자 이내 진지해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총 세 명이 번갈아가면서 스코어를 합산해서 높은 쪽이 이기는 것으로 이야기가 됐고 처음 사격을 시작한 동료는 장난식으로 사격을 시작했지만 한국인 남성은 놀라울 정도로 고득점의 표적을 맞춰나갔어요. 순간 이 남성이 정말 사격선수라고 생각될 정도로 단 한 발도 빗나가지 않고 전부 다 맞추었죠. 저희는 그 모습에 진지하게 게임에 임할 수밖에 없었지만 처음 쏜 한국인뿐만 아니라 나머지 한국인들도 대부분의 표적을 명중시키는 바람에 이미 벌어진 스코어로 인해 결국 저희가 지는 상황이 발생했어요. 너무 창피하고 부끄러워서 게임비는 우리가 계산할 테니 제대로 다시 붙자고 말을 했죠. 하지만 놀랍게도 진지하게 임한 이 차전에서도 이기지 못했는데요. 혹시 사격선수인지 물어보니 그것은 아니라고 말하며 한국인 남자들은 전부 군대를 다녀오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사격으로 포상휴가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다들 실력이 좋을 수밖에 없다며 웃어 보였죠. 자신의 실력이 최고라고 말하는 한국인들은 당연히 실력이 좋아 휴가를 많이 받았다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그 누구도 포상휴가를 받은 적이 없었던 것이 정말 미스터리였어요. 그럼 다른 한국인들은 얼마나 사격을 잘 쏘는 것일까 생각이 되면서도 전쟁이 나면 이토록 많은 한국 남자들이 전부 다 엄청난 사격을 할 수 있다는 생각에 아찔했죠. 이러니 국방력 순위가 높고 루마니아가 한국산 무기를 수입하는 이유를 그제야 알 수 있었어요. 한국 여행은 정말 모든 것들이 새롭게만 느껴졌고 특히나 도심 곳곳에 자유롭게 휴식을 취할 수 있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아름다운 공원들과 시설물들이 너무 많이 있다는 것이 신기하면서도 부러웠어요. 한국인들의 삶의 수준이 얼마나 높은지 피부로 느낄 수 있었죠. 한국에 대해 잘 몰랐을 때에는 그냥 아시아의 한 나라 정도인 평범한 나라라고만 생각했는데 실제로 경험해본 한국은 아무것도 모르는 저조차도 좋다는 걸 느낄 수 있을 정도로 루마니아와의 수준 차이가 많이 났고 제가 알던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는 걸 느꼈습니다. 지금은 루마니아로 돌아와 동료들과 아직도 한국에 대한 이야기를 하곤 하는데요. 저와 동료들에게는 한국에서의 경험이 너무나 충격적이었고 조금밖에 경험하지 못했다는 사실이 아쉬웠습니다. 지금은 루마니아에서 한국어를 배우며 한국 문화를 알아가고 있는데요. 한국에 대해 찾아보니 이미 루마니아에서도 젊은 친구들이 케이팝에 열광하고 있고 한국 문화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다는 걸 알게 되었죠. 기회가 된다면 저는 한국에서 직업을 구해 살고 싶은 마음입니다. 제 꿈이 실현될지 미지수이지만 꼭 한국에서 살아가는 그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쁘시더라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